너?
엄마 사마귀 데려온 지 한 일주일 정도 어, 지났는데 어, 산책 한번 시키고 밖에 나가서 또 지금 시월 삼십일일, 어, 시월 삼십일일이긴 한데 좀 먹이가 있는지 먹이 좀, 좀, 어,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통에다가 산책 나가자, 산책. 일로와. 어.
그런데 어떻게 산책시켜?
어?
여기 안에만 넣으면 돼?
어, 이따가, 예, 그, 풀밭에다가 좀 놔주게.
응.
아, 여기 나왔는데, <laughs> 날도 좀 이제 찬바람도 불고, 어, 저기 잠자리 한 마리 있다. 야, 잡았다.
어? 뭐? 나 드디어 잡았어, 아빠, 이거 열어.
아, 어, 음, 음. 어, 지금 넣어줘. 살짝 넣어주면은 이제 얘가 사마귀가 보고 잡아먹을 거야. 어, 냅둬봐. 응. 와, 여기 논 주변에 실개천인데 이거 뭐야, 말조개인가? 엄청 큰 조개가 있다. 아니 근데 되냐, 이거 죽어있는 거야. 여기 비어있잖아. 뭐 여기 조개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. 여기도 있고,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도 많아. 이건 누가 먹다 버린 게 아니라 여기 사는 것 같은데. 어? 와, 얘는 살아있나?
가져가, 우리가, 그럼.
얘는 살아있는 애 같아.
우리가 그럼 가져가.
응? 아니야.
왜? 물로 내릴게.
응, 응. 아, 이 뻘에 지금,
여기를 이렇게 굴러랑 이거 하는 거 아니야?
어, 아니, 아니, 그거 밟으면 안 돼. 이거 뻘에 여기 저기 조개가 사는 모양이다. <laughs> 와, 대, 신기하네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
한번 꺼내봐봐.
응?
한번 꺼내봐봐.
야, 이런 조개가 여기 있어. 나 웃기, 웃긴다. 와. 이거 봐.
소금쟁이 있다. 소금쟁이 잡고 싶어.
응.
망소금쟁이야?
응. 야, 이거 봐. 살아있는 조개가 있어. 와, 신기하다.
잡아, 잡아, 그럼.
응?
잡아.
아니, 잡지는 말고 그냥 보고 가자. 자, 이렇게 조개들이 얘 보면은 입이 안 열려 있어요.
그렇게 하지 마.
입이 안 열려 있어.
그렇게 하지 마.
어?
그렇게 하지 말라고.
어, 얘도 마찬가지고. 또 여기도 여기 조그만, 조그만해.
어, 잠자리다. 잠자리 같은 게 있어.
조그만해. 아, 여기 많다.
여기 많이.
근데 이, 여기서 잡은 거를 데니는 먹을 수 있겠어?
아니.
어, 그치. 아, 여기 우렁이도 있다. 우렁이도 있고. 조그만 물고기도 엄청 많아. 우렁아. 아, 저 엄마 사마귀가
저기 두 마리는 잡았어.
양손에 한 마리씩 두 마리를 사냥해서 지금 먹고 있어요. 어,
아빠 왜 계속 열고 있어?
어, 미안, 미안. 이거, 이렇게.
그러니까 잠자리가 나와지.
어, 미안. 이렇게 두 마리를 한 번에 사냥해가지고 양팔에 하나씩 잡았어요. 어, 대단하네. 엄청 배고팠나 보다. 어, 잠자리를 좀 더 잡아줘야겠어요. 어휴, 또 나갈, 나갈 뻔했어. 잠자리를 좀 잡아왔는데, 어, 산책시키려고 나갔다가 놓줬는데, 예, 잠자리 먼저 잡아서 먹고 있어요.
산책 한번 시켰잖아.
저희가 이 출산한 암사마귀, 사마귀 엄마 지금 키우고 있는데, 음, 잘 있습니다. 저희 집에서 건강하고, 그리고 뭐 잘 움직이고, 어, 그래서 얼마까지 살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한데 저도 한번 계속 잘 키워볼게요. 그리고 이 사마귀는 등에 이렇게 좀 이런 무늬 같은 게 있어가지고 다른 사마귀하고 좀 구분이 쉽게 가더라고요. 무늬가 좀 이쁘죠?
응, 잘못했어.
<laughs> 특이한 모양이. 야, 그래서 지금 오늘도 먹이 잡아줬고, 이제 앞으로 더 추워지면은 뭐 잠자리나 메뚜기 같은 게 없을 텐데 귀뚜라미를 좀 주문해가지고 한 마리씩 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은 여기까지. 지금 사마귀 엄마 잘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